이 시간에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을 성만찬이라는 제목으로 나누겠습니다. 십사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대적하는 세력의 반감이 극대화되어가고 사탄의, 사탄의 궤계로 인해 제자 중 하나와 대적 세력이 도모하는 음모가 무르익어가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드디어 시간이 됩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오 절은 첫째 달 열나흔 날 해질 무렵에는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사 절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날을 안식일 준비일이라고 기록합니다. 이 말씀에 염두를 두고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일 절 말씀을 새 번역 성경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유대 사람들은 그날이 유월절 준비일이므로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그냥 두지 않으려고 그 시체의 다리를 꺾어서 치워달라고 빌라도에게 요청하였다. 그 안식일은 큰 날이었기 때문이다. 앞에 세 말씀에 근거하면 예수님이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드신 날은 십삼 일 저녁이 됩니다. 어린 양은 십사 일 해질 때 잡게 되어 있으므로 율법에 따른다면 십삼 일에는 어린 양을 잡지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십사 일 오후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습니다. 유대인의 손을 거쳐 이방 로마인의 손에 마지막 유월절 어린 양이 잡히는 겁니다. 천 인류가 먹을 만한 전무후무한 큰 양입니다. 이 양의 이름을 믿으면 죽음이 지나갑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죽음이 지나간다는 말은 죄가 소멸한다는 말입니다. 죽음이 소멸, 곧 사망에 이릅니다. 죄의 삯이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치러야 할 고난이 닥치기 전에 너희와 함께 유월절 먹기를 갈망함으로 원했다. 안식일도 유월절도 그 어떤 절기도 주인은 인자 예수님입니다. 사람을 위하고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 유지를 위해 하나님이 제정하신 날들입니다. 십삼 일 저녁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유월절 먹기를 원하시면 예수님과 제자들에게는 그날이 유월절 먹는 날이 됩니다. 뒤에 나눌 십칠 절부터 이십 절에 십삼 일에 유월절 먹기를 원하신 이유가 나옵니다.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시와 때와 연한은 사람에게 무한정으로 회개할 기회를 주시려는 하나님의 큰 기다림과, 아, 하나님의 긴 기다림과 큰 사랑을 나타냅니다. 하늘나라에는 기다림과 죄와 죽음이 없기에 시간의 개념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주는 영원한 평안과 안식만이 있습니다. 십육 절 전반부에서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어진다는 말씀은 영생을 얻게 되는 하나님 나라에서 온전한 유월절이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십육 절 후반부에 나는 다시는 유월절 음식을 먹지 않을 거라는 예수님 말씀은 십자가 사건을 시작으로 지상에서 유월절이 폐지된다는 의미를 내포합니다. 믿는 사람에게는 모든 날이 유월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라고 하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예수님 말씀과 같습니다. 죽음이 이미 지나갔기 때문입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봉독합니다. 그리고 잔을 받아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말씀하셨다. 이것을 받아서 함께 나누어 마셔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올 때까지 포도나무 열매에서 난 것을 절대로 마시지 않을 것이다. 예수께서는 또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떼어서 그들에게 주시고 말씀하셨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그리고 저녁을 먹은 뒤에 잔을 그와 같이 하시고서 말씀하셨다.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로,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십칠 절에 언급된 잔은 식사의 시작을 알리는 잔이라고 생각합니다. 잔을 받다라는 표현은 입술을 축이는 정도로 조금 마셨다는 표현입니다. 예수님이 먼저 입술을 축이시고 잔을 제자들에게 건네신 겁니다. 십팔 절 말씀은 십육 절과 동일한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십육 절 후반부와 같이 유월절을 폐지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저녁 식사에서 유월절과 그 음식을 새롭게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은 빵을 주시며 제자들을 위한 자기 몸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늘 빵을 나누며 자신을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잔을 나누며 제자들을 위해 흘리는 피, 곧 생명의 언약이라고 하십니다. 영생의 언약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빵과 함께 늘 잔을 나누며 자신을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앞으로는 매일매일의 성만찬이 유월절과 그 음식을 대신하게 됩니다. 한 가지 마음에 새길 사실이 있습니다. 나누는 빵도 한 덩이에서, 나누는 잔도 한 잔에서 비롯합니다. 우리가 늘 예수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시면 우리는 작은 예수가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니 그 몸과 피 또한 말씀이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이 됩니다. 나누는 마음가짐과 몸가짐이 일용할 양식이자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이 삶이 된 증거입니다. 이 진리를 잊지 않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이십일 절 첫머리에 나오는 그러나 라는 헬라어 단어는 우리말로 더욱이, 게다가 라는 뜻에 더 가깝습니다. 죄가 유전되는 세대가 종식되고 사망이 종말을 고하는 마지막 유월절이 성립되려면 어린 양이 잡히는 필연적인 과정이 있어야 합니다. 이 또한 때가 무르익었다는 말입니다. 대적하는 자에게 예수님을 넘겨줄 자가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넘겨줄 자가 만찬을 함께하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앞서 나눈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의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친구들까지도 너희를 넘겨줄 것이요.
예수님이 친구라고 부를 만한 제자 중 하나를 통해 넘겨질 상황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가 태초부터 정해진 거라고 말씀합니다. 서로 그게 정해진 절차일지라도 넘겨주는 자에게는 화가 있을 거라고 예수님은 또한 말씀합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의 병행 구절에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자기에게 좋았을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추가되어 있는 걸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은 이와 같은 예수님의 말씀에 제자들이 서로서로 누가 예수님을 넘겨줄 자인지 물었다고 합니다. 이 상황이야말로 정말 참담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묻는다고 한들 마음속에 그 뜻을 품은 자가 말할 리도 없고 속에 은밀히 품은 뜻을 알아차릴 만한 자도 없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에게서 느껴지는 모습은 단지 이 난감한 상황에 어리둥절하며 심려하는 듯 반사적으로 튀어나오는 반응일 뿐 당장 내일이면 닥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정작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모습이 아니라서 더욱 그렇습니다. 이 상황은 누가복음 구 장 사십오 절 그리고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사 절의 말씀과 그 맥을 같이 합니다. 먼저 누가복음 구 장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였다. 그들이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도록 그 뜻이 숨겨져 있었다. 또한 그들은 그 말씀에 관하여 그에게 묻기조차 두려워하였다. 이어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 말씀을 조금도 깨닫지 못하였다. 이 말씀은 그들에게 그 뜻이 감추어져 있어서 그들은 말씀하던, 말씀하신 것을 알지 못하였다. 그러나 훗날 성령님이 모두 기억나게 하시고 그 뜻을 가르치실 것입니다. 존귀한 하나님의 친구 여러분, 십자가 수난에 관한 예수님의 예고가 구 장 이십이 절, 구 장 사십사 절, 십팔 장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이렇게 세 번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일이면 그 일이 현실로 닥칩니다. 십자가 수난은 영원한 유월절을 우리에게 주시려는 겁니다. 죽음이 지나가고 영생이 다가오는 겁니다. 그러나 영생보다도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게 된다는 사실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예수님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 기억의 끈이 예수님의 몸과 피를 되새기는 성만찬에 있습니다.
우리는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신 예수님의 기적을 압니다. 우리는 사람이 떡만이 아닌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도 압니다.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먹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겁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는 모든 것이 예수님의 몸과 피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를 작은 예수로 만듭니다. 말씀 없이는 생명 또한 없다는 진실을 진심으로 아는, 그래서 그 말씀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삶으로 지어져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